아, 정말 어이가 없어갖고. 일주일 더 방학 연기입니다. 근데 이런 문자가 띡 왔더라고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하여 손 씻기, 옷소매로 가리어서 기침하기, <laughs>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 만지지 않기, 마스크 착용, 예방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짜증나. 왜 이런 문자를 보낸 거죠? 이거는 2살짜리도 알 거예요, 이제는. 이게 아니라, 현실적인 예방, 현실적인 대책을 문자로 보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정말 속 터져 죽겠어요, 아주. 그리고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혹시 몰라서 마스크가 없다. 어떻게 하냐 물어봤더니, 우체국은 11시쯤? 그리고 하나로마트는 2시쯤? 그렇게 마스크를 공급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돼요, 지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11시, 2시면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일 텐데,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병을 양상하는 거지. 코로나 무슨 중국 폐렴을 양산하는 거잖아, 그게. 병을 치료하고 고쳐야 되는 나라에서 11시, 2시로 그걸 정해져 버리면은 11시에 사람이 몰리고 2시에 사람이 몰리고. 아, 진짜. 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는지. 아니, 일개 저 아줌마도 지금 왜 이렇게 하지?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죠? 이 정부는 도대체 뭘까요? 이 정부는. 누구를 위한, 누구에 의한 이 정부입니까? 도대체? 지금 2월 달부터 시작해서 3월 달 완전히 지금 날아갔어요. 시간이. 이 귀중한 그 각자의 시간을, 우리의 시간을 누가 또 시간 돈으로 살 수도 없는 거예요. 아, 정말 답답합니다. 진짜 답답해서 이렇게. 3월달, 아니 3월달도 아니야. 그냥 한 2, 3일 내로 탄핵하시고요. 탄핵 부탁드리고요. 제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정치하시는 분들 좀 부탁드립니다.